안녕하세요. 운세티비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 이천이십오년 삼월 십육일 일요일 원숭이띠 날 오늘의 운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즐거운 일요일 되시고요. 바로 출발을 합니다. 삼월 십육일 쥐띠의 올해 운세 살피죠. 쥐띠의 타로 운세 월천인 들어옵니다. 천인. <clears throat> 하늘에서 내린 칼날이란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고, 이 칼날의 액운을 당한다는 것이 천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사고의 위험이 매우 높은 날에 해당할 수 있습니다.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매사 안전에 더욱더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래도 일진 자체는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크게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오히려 자신에 있어서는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 보겠고, 어, 일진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의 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소띠 오련세 살피죠. 소띠의 타로 운세 연천복 들어오네요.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복이 들어왔다는 것은 잘 먹고 잘 산다라는 뜻이 내포되어 있는 것이고요. 어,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됩니다. 부부연애 애정도 좋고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아, 오늘 같은 날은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또 잘 풀려갈 수 있으니까요. 소띠분들 활동하시는 분들은 더욱더 최선을 다해보시는 게 좋겠고요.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소띠분들은 오늘 어느 때보다도 좋은 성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호랑이띠 오련세 살피죠. 호랑이띠 타로 운세 정낭 들어옵니다. 이 정낭의 카드. 어, 이 정낭이라는 것은 가산을 대표하고 살던 고향을 떠난다는 뜻이 대표되어 있는 게 정낭입니다. 그래서 실패 운세가 들어온 거예요. 그 때문에 어떤 일을 하든지 간에 오늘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좀 더 철저한 관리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철저한 금융 관리도 필요하고, 또한 이렇게 이 실패 운세 들어왔다는 것은 내가 잘못된 선택을 했, 했을 수도 있다는 것을 의미하는 거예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잘못된 감언 이설이라든지 그런 잘못된 정보로 인해서 잘못된 선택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오늘 같은 날은 매사를 조금만 한 번 더 심사숙고하는 자세가 필요하리라고 보겠고요.
일진 자체는 오늘 또, 또 충살 들어와요. 부딪히는 일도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합니다. 이렇게 충살 들어올 때는 사고의 위험이 좀 높게 들어오는 날이에요. 안전하게 이끌어 가시는 게 가장 좋겠고요. 어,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더욱더 만전을 기하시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다른 사람들과 언쟁, 논쟁, 시비, 싸움도 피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 모두 어려움을 얘기 나오고 있습니다. 호랑이 띠분들은 오늘 하루 매사를 좀 주의하고 조심하시면서 안전하게, 매사는 좀 더 심사숙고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삼월 십육일 토끼띠 오른세 살피죠. 토끼띠 타로 운세 산화 들어옵니다. 이 산화의 카드, 일신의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것이 산화예요. 그래서 이렇게 산화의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어, 그 무엇 하든지 간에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요. 어, 또한 어, 내가 하는 일에 있어 두각을 나타낼 수도 있는 형국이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있고요. 시험의 운이 강하게 들어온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고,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을 수가 있으리라고 보겠고요. 다만 일진이 조금 싸가지 없는 원진살 들어옵니다. 이 원진이라는 것은 사람과의 관계에 있어서 문제가 발생할 수 있고 그로 인해서 내가 손해를 보고 어려움을 겪는다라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 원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사람과의 관계를 좀 둥글둥글하게 잘 이끌어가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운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원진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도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용띠 오른세 살피죠. 용띠 타로 운세 육해살 들어옵니다. 이 육해 카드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본다는 것이 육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여섯 가지 해를 입어본다는 것은 매사 모든 많은 부분에 있어서 어려움을 겪는다는 뜻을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요. 특히 이 육해의 운세 들어왔을 때는 건강 또 사고 같은 걸 각별히 주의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용띠분들도 오늘은 자신의 건강과 사고를 잘 살피시고요. 어, 안전하게 이끌어가시고 어, 오늘은 무리하지 않도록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다만 일진 자체는 합이 들어와 있어요. 나를 도와주는 기운들은 강하게 잘 들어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더 좋은 결과 충분히 기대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고, 어, 일진의 합이 들어왔기 때문에 문서합도 같이 들어옵니다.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같은 거 보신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뱀띠 오련세 살피죠. 뱀띠의 타로 운세 역마살 들어오네요. 이 역마의 카드, 말을 타고 움직인다는 것이 역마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역마의 운세가 들어왔을 때는 내가 열심히 활동하는 자세가 필요한 하루라 보시면 되겠고, 또한 이사, 이사라든지 이동여행 이런 활발한 활동하시는 분들한테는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뱀띠분들 활동하시는 분들, 내가 얼마만큼 노력하고 활동하고 수고하느냐에 따라서 소득과 결실이 달라질 수 있는 날입니다. 오늘은 무조건 무엇 하시든지 간에 최선을 다하시고 열심히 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고요. 어, 일진 자체는 조금 더, 어, 좀, 좀 싸가지는 없네요. 사신의 파가 들어옵니다. 부서지고 깨어진 일두가 사고에 대해서 더욱더 대비가 필요할 것 같고요. 각종 사고 안전 건강, 교통사고, 안전사고, 낙상사고, 위험한 스포츠, 레포츠 하시는 분들은 안전에 만전을 기해 주시고요. 어, 금전 관리도 필요합니다. 지출관리, 분손한 사기, 투자 투기, 개인 간의 거래 이런 걸로 인해서 손해보지 않도록 적극적인 관리도 필요하며, 또한 사람과의 관계도 깨어지는 일이 없도록 관리하고 주의하시길 바라겠고, 언행을 삼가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과 타로가 서로 상반되는 을 이야기한다는 것은 매사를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이 파살 관리만 잘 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얼마든지 좋은 성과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말띠 오련세 살핍니다. 말띠의 타로 운세 정랑도로죠. 이 정랑의 카드, 가산을 대표하고 살던 고향을 떠난다 하는 것이 정랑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날은 이렇게 실패하는 일이 없도록 매사를 좀 철두철미하게 관리하고 어, 조심할 필요성이 있고요. 오늘은 어, 순간적인 충동적인 어떤 행동보다는 좀 꼼꼼하게 다시 한번 생각하고 행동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실수를 줄이지 않으면 그로 인해서 내가 어려움을 겪고 손해를 볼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그것이 어, 금전적인 문제가 됐든 일적인 문제가 됐든 또 가정적인 문제가 됐든 어, 또 대외적인 문제, 사람과의 관계가 됐든 오늘은 어, 좀 심사숙고하고 조심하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하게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양띠 오련세 살피죠. 양띠의 타로 운세 시천복 들어옵니다. 천복. 하늘에서 내린 복록을 뜻하는 게 천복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게 복이 들어왔다는 것은 잘 먹고 잘 산다. 어, 남부를 것이 없다. 이렇게 얘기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으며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준비하고 계획했던 일들이 잘 풀려갈 수 있고요. 어, 또한 하는 일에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는 것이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어, 또한 시험도, 어, 시험의 운도 강하게 들어온 하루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하기 때문에 오늘 전체적으로 양띠분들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 충분하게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원숭이띠 오련세 살피죠. 원숭이띠 타로 운세 사관 들어오네요. 이 사관의 카드에 어, 내가 속세에서 너무 상처를 많이 받아서 속세를 다 버리고 산으로 들어가 중이나 될까 한다는 게 이 사관이에요. 이 사관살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중이 된다는 것은 속세를 버린다는 뜻이 내포하고 있는 것이고, 왜 속세를 버리냐? 상처를 받았다. 상처라는 건 스트레스를 받는다는 뜻이 하고 일맥상통하죠. 그 때문에 상처와 스트레스를 받았기 때문에 오늘 내가 모든 걸 다 버린다는 뜻이 내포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정신적인 스트레스, 육체적인 스트레스가 쌓일 수 있는 날입니다. 원숭이 때문에 너무 무리하지 마시고요. 순리와 이치, 정도를 지켜가시고요. 좀 여유 있게 하루를 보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일진 자체는 그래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큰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닭띠 오련세 살피죠. 닭띠의 타로 운세 일천문 들어옵니다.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문서 운세가 들어왔다는 것은 학업이라든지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이런 문서 서류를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다. 이런 일을 하는데 내가 좋은, 좋은 날이기 때문에 어, 열심히 해라. 뭐 그런 뜻이 내포되어 있는 거예요. 전체적으로는 우리 안정이 되고 금전 재물 소득과 결실은 더욱더 좋으며 부부연애 애정해온 또 대인관계까지 좋을 수 있는 하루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일진 자체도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에 해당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을 조금 더 어, 관리를 잘 하시고 하신다면 오늘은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성과를 충분히 기대해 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개띠 오련세 살피죠. 개띠의 타로 운세 <clears throat> 연천문 들어오네요. 천문. 하늘에서 내린 문서를 뜻하는 게 천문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문서 운세가 들어올 때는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 또 계약 같은 거, 시험 같은 거 보신 분들은 더욱더 유리할 수 있습니다. 학업, 연구, 논문 집필, 소송매 계약, 시험 보시는 분들한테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운세고요. 어, 즉 어떤 서류나 문서 이런 걸 가지고 다투는 일에 있어서 내가 더욱더 유리할 수 있는 그런 운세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운이 안정이 되고 부부연 애정도 좋으며 소득과 결실, 금전 재물의 운은 더욱더 좋은 날이고요. 일신의 성공과 출세가 있기 때문에 내가 원하고 바란 일들이 잘 이루어질 수 있고요. 또한 하는 일에 있어서 두각을 나타낼 수 있으며 승진의 영전의 운도 들어오고요. 시험의 운도 강한 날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일진 자체는 또 무난하고 평탄하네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개띠분들한테는 어느 때보다도 더 좋은 하루가 충분히 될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그 다음에 삼월 십육일 돼지띠 오른세 살피죠. 돼지띠 타로 운세 월천액 들어옵니다. 천액. 하늘에서 내린 액운을 뜻하는 게 천액이에요. 그래서 액운이 들어왔는데 좋을 리가 만무하죠. 그 때문에 어, 오늘 매사에 있어서 좀 주의하고 조심할 필요성이 있습니다. 철저하게 꼼꼼하게 살펴보시길 바라겠고, 이 아저씨 왜 나갔느냐? 만삭이 아내예요. 아내 만삭은 이제 산딸이 다, 다 됐어요. 이제 그 오늘 내일 하는 거예요. 나올 애기가 나오려고. 근데 준비를 하나도 안 해놔서 그래서 급하게 지금 준비하러 나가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 알 수 있는 건 뭐냐면 발등에 떨어진 불의 운세가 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가 미루어, 미루, 미루어서 또 하지 않아서 또 몰라서 하지 않아서 했던 그런 일들로 인해서 문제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오늘은 자신의 이런저런 일들을 좀 살펴보는 자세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어, 일진 자체는 무난하고 평탄한 일진이에요. 그래서 앞에서 얘기했던 이런 부분들만 잘 관리하신다면 자신에 있어서는 크게 무리 없이 평탄한 하루를 보낼 수 있으리라고 보겠습니다. 자, 이어서 오늘의 길한색과 길한 방향을 살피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삼월 십육일이고 일요일입니다. 음력으로 이월 십칠일이고요. 일진은 갑신일 원숭이띠날 천중수에 해당하는 날입니다. 오늘의 길한색은 파랑과 흰색 계열의 색이 길한색으로 보시면 되고, 길한 방향은 동쪽과 서쪽이 길한 방향에 해당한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하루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고요. 여러분들 하시는 모든 일들이 이루어지시길 기원하고 기도드리겠습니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죠. 구독, 좋아요, 알림은 마스터에게 큰 도움이 된다는 거 잊지 마시고요. 감사합니다.